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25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지금 브라질과 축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4대 0으로 지고 있는 것을 제가 보고 왔습니다. 보면서 실력 차이가 나기는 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실력이 중요합니다. 우리는요, 영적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날마다 이렇게 믿음의 훈련을 하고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영적인 실력자가 되어서 영적 싸움에서 영적 전쟁에서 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멸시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모습을 보면서 조롱하고 수군거렸습니다. 자신들은 의로운데 저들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그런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가에 대해서 비난을 하는 것이죠. 그들의 전제는 자신들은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와는 거리가 먼 칭찬받아 마땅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만약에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그 오실 그분 메시아라고 한다면 누구보다 자신들을 인정하고 또 칭찬함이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첫째 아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자신은 의로운 사람이고 칭찬받아 마땅한 사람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늘 아버지 곁에 있었으니 자신은 아버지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어제까지 이 본문의 내용이 떠나간 둘째 아들을 다시 찾은 그런 기쁨이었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그 모습을 바라보는 첫째 아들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첫째 아들에게는 억울함이 가득했습니다. 동생은 집을 나가서 재산을 다 탕진했고 자신은 아버지 옆에서 평생을 열심히 살았는데 아버지가 동생을 왜 저렇게 반기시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첫째 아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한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아들은 지금 말씀해 보니까요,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밭에서 한창 일하다가 집으로 돌아오는데 풍악과 춤추는 소리가 들립니다. 알아보니까요, 자기 동생이 집으로 돌아와서 잔치가 벌어졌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은 겁니다. 기분이 상할 대로 상한 첫째 아들은 집으로 들어가지 않으려고 그래요. 집 나갔던 둘째 아들이 들어오니까 첫째 아들이 또 들어오지 않습니다. 분명 집에서는 아버지를 비롯한 가족들이 그 첫째 아들도 기다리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아마 알았을 겁니다. 이 첫째 아들도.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아버지가 자신의 집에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도 그는 분명히 깨닫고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첫째 아들에게는 그날 밤 잔치란 없습니다. 마음이 상해 있기 때문에 잔치하고 싶은 마음이 아닌 것이죠. 어쩌면 그것이 그에게 마지막 자존심이자 고집이었을지 모릅니다. 그렇게 자신의 분노를 아버지에게 표출하고 싶었던 겁니다. 이 상황을 알게 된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첫째 아들에게 화를 내지는 않습니다. 큰 아들은 신경 쓰지 않고 돌아온 둘째 아들만 생각하면서 잔치에 집중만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아니었어요. 아버지에게는 그 첫째 아들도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집에서 나와서 첫째 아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함께 돌아가서 같이 잔치하자 그렇게 권합니다. 사실 아버지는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시 돌아온 둘째 아들과 함께 너무 기쁘고 행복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렇게 첫째 아들까지 신경 쓰느라 그 기분을 상할 필요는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 첫째 아들은 시간이 지나면 조금 마음이 풀어지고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이, 뭐 좋아지겠지, 괜찮을 거야, 이렇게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굳이 그렇게 그 잔치를 하던 중에 어르고 달래서 데려오려고 하는 그런 수고를 하지 않아서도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직접 나와서 그 첫째 아들을 권합니다.
여러분, 가끔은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속상하고 눈물이 날 때도 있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서운한 마음을 토로하면서 이제 더 이상 기도하는 거, 예배하는 거 조금 쉬어야겠다, 이렇게 고집 부릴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고집 부릴 때에 정말로 하나님을 떠나겠다라는 그런 결단이 있어서 그랬을까요? 어쩌면 우리도요, 이 첫째 아들과 비슷한 모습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님, 저 좀 긍휼히 여겨주세요. 저 좀 더 봐주세요. 이런 하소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정말 떠날 사람이었다라고 한다면 조용히 사라졌을 거예요. 본문의 첫째 아들도요, 아버지가 잘 보이는 집 근처에서 씩씩거리면서 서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금방 찾아왔겠죠. 근데 첫째 아들도 정말 떠날 거였다라고 한다면 아버지가 절대 찾을 수 없는 그런 곳으로 조용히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 첫째 아들도요, 아버지가 찾을 수 있는 그 가까운 곳에서 그냥 투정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아들의 그 마음을 다 알고 있는 그 아버지가 찾아가죠. 그때 아들이 하소연을 합니다. 그때 아버지가 그 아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하죠. 31절에 보십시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내 것이 다 네 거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것이 다 첫째 아들 것이라는 것을 그렇게 이 말씀을 합니다. 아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어요. 곁에 있으면서도요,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곁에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알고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사랑 안에 늘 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아버지의 것이 이미 다 내 것이나 다름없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은 첫째 아들은 마음이 조금은 누그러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풀리지 않는 숙제가 하나 남아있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오해했던 부분은 이제 아버지의 입에서 나온 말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되었지만 아직 동생을 향한 분노가 남아 있습니다. 형은 다시 돌아온 동생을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증오가 가득합니다. 미워하는 거예요. 자신은 우직하게 아버지 곁에서 밭에서 하루 종일 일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왔는데 동생은 재산을 다 탕진하고 죽기 직전까지 놀다가 이제야 죽을 것 같으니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미웠을까요? 아버지는 그런 첫째 아들에게 왜 잔치를 벌였는지, 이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32절을 보십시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죽었다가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얻은 그 존재, 그것이 바로 둘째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말 탕자는 첫째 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둘째 아들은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잃어버린 그런 자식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깨달았고요, 회개했고 아버지 앞에 돌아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돌아왔어요. 그런데 첫째 아들은 무엇이 문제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버지의 마지막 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 말씀으로 끝이 납니다. 첫째 아들이 이 이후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기록하지 않아요. 어떻게 되었을지 사실 잘 알 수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첫째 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의 그 기쁨의 잔치에 동참하겠습니까? 아니면 이를 갈면서 그 모습을 지켜만 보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주님의 뜻이 이해가 되지 않고 속상해서 눈물이 날 때도 있습니다. 구원받은 존재라고 할지라도 그럴 수 있어요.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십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속상해서 주님 앞에 시위할 때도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요, 다가와서 손을 잡아주시며 들어가서 잔치에 참여하자고 권해주십니다. 오해하지 말아라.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끝까지 품어주신다라는 것이죠. 잃었다가 얻은 기쁨, 죽은 바 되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기쁨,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죽은 바 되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다시 산 자가 되었어요. 잃었다가 다시 찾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보면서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의롭다함을 얻었고요, 다시 살리심을 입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둘째 아들이에요. 그런가 하면 동시에 첫째 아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구원받은 그런 사람으로서 주님 품 안에 안겨있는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 첫째 아들이 되었는데, 이제 다시 주님 앞에 또 실망하면서 낙심하면서 또 주님 멀리하는 그런 모습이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다시 살리심을 입은 자답게 그렇게 주님 안에서 늘 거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영적 실력자가 되어지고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복들을 다 차지하게 되어지는 귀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것이 다 내 것이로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축복들을 다 누리면서 참된 기쁨에 동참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은혜가 넘쳐서 그 아들의 기쁨을 누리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럼 없이 살고 싶은 맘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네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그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